형 이상형 궁금하다.
제 이상형이요?
이거 코 크고 단발머리?
코 크고 단발머리 아니고요.
아, 뭔 소리야.
아니 아니 이상형 물어보고 있어가지고.
양갈래 잘 어울리는 여자?
난 약간 히메 히메컷한 여자가 좋아요. 아니면 후드에 리라고 적혀있는 스타일.
우리 희주 몇 살? 스물일곱 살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방금 그거 나왔어.
지금 오신 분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트위치 섹시 스트리머 주피디입니다.
아, 안 돼, 아니야. 섹시스트 이제 하나.
에?
아.
아, 어서오세요. 와. 아.
안녕하세요. 최연소 스트리머 꽃감이라고 노래 부르는 꽃감이라고 합니다.
와, 애기다 애기. 아!
쫄깃쫄깃.
너 먹을래?
아직도 씹는 중.
나 조금만.
오케이.
자기야, 건강해질 때까지 조금만 버티자.
오만 원.
이걸로 나중에 맛있는 거 사 먹자.
감사합니다. 치즈 발사, 치즈 발사.
감사합니다. 나 안 했어, 아무 말도.
야!
병문안 와서 왜 니들처럼
음, 맛있어.
너가 못 먹으니까.
근데 이건 무슨 동물의 발이야?
칠면조.
아, 그래?
어? 주피디 뉴진스 안 닮음. 뭔 소리야 그게? 아, 안 닮았다고? 어? 근데 지금 좀 이렇게 보니까 되게 닮았는데?
물티슈.
누구야?
그 뉴진스 멤버.
인지?
아니요?
해린 해린 메이플스토리 만
그럼요. 한이?
아, 천지만, 천지만지 중에?
음, 나 만, 나 만지 누군지 아는데.
어, 약간 디아블로투 메피스토 닮았네. 큰일 났다.
피피 까먹기.
야, 너 한이 닮았어. 안녕하세요, 한이입니다. 이제 김하나는 내 거야.
쟤 자꾸, 얘 자꾸 얘랑 헤어지게 만들려고 그래.
아, 난 저 키링남이 너무 싫어.
근데 요즘 자꾸 내, 나 쫓아다녀.
유, 유튜브 안 하니까 그런 거야.
응.
유튜브 한창 잘 나갈 때는 여자친구보다 영상이 더 중요해가지고.
돈을 많이 벌어야지 결혼해서 편하게 살 거 아니야.
어제 막 하나한테 부담을 주는 거야. 나는 변씨 가문의 독자야 이러면서 하나한테
아들을 낳아야 할 의무가 있어. 그래서 내가 변씨랑 파탄낸다 했어.
변씨 가문 다 죽었어 이러면서. 원식이 오빠도 독자예요?
아니, 난 위로 형이 있지.
아, 맞다! 까미 오빠 개 잘생겼대.
어, 진짜? 몇 살이야?
어?
몇 살인데? 쫀득 오빠가 봤는데 스트리머 하라니까 스트리머 할 급이 아니라 아프리카 비제이급이래 얼굴이.
우와.
그래서 내가 찐뽕해놨어.
아이고, 진짜 너무 맛있다. 근데 원래 병문안 오면은 아픈 사람 빼고 남은 사람들끼리 이렇게 맛있는 거 먹는 거야.
맞아.
응, 뿌듯하게 봐줘.
귀여워. 원시인 같아.
귀여워 한 번 더 하면 사귀자는 뜻으로 알고 일을 바로 시작.
<laughs> 숨, 숨 참지 마.
희주 갈아뒀어.
맞아, 희주 갸라도스 잘해. 희주 안 울면은 안 나와.
울잖아.
울어야 나와.
울릴까?
그거 울리자.
싫어.
나 아니야.
와, 울리기 쉬운가 보다.
나 아니야.
뒤져.
나 희주 울리는 법 알아.
어떻게 해, 어떻게 해?
눈, 눈찌르기.
아, 이거 성희롱이야.
진짜 축하해.
형 이상형 궁금하다. 제 이상형이요?
이거 코 크고 단발머리?
코 크고 단발머리 아니고요.
아, 뭔 소리야.
아니 아니 이상형 물어보고 있어요.
양갈래 잘 어울리는 여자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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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난 약간 히메, 히메컷한 여자가 좋아요. 아니면 후드에 리라고 적혀있는 스타일 좋아요.
오빠 그럼 저희 사귈래요?
그래?
대신 사귀는 조건이 있어요. 연, 연락 금지,
뭐인데? 연락 금지.
만나기 금지.
사귀는 거 티내는 거 금지, 데이트 금지, 어 그리고 눈 마주치기 금지, 스킨십 금지.
사귄. 오케이. 이거면 돼?
네.
예! 여자친구 생겼다. 여러분들 제 여자친구 생겼습니다.
와, 긍정적이다.
남보다 못하잖아.
말은 말은 걸 수 있어?
말은 걸 수 있어?
말 말은 걸 수 있지.
아, 다행이다.
눈, 근데 눈 마주치면 안 돼.
아, 맞다 맞다. 눈 깔고 얘기하자. 편지는 그거 우편.
편지 편지 괜찮아요.
아, 오케이 오케이. 그 정도면 뭐 충분히 약간 조선시대 연애하는 느낌으로
이걸 아니야?
야, 미연 씨 아니야? 그래, 미연 씨가 낫다.
할 수 있는 게 일수 체크밖에 안 되잖아요.
연예인 비폭 할 수 있어.
오빠 그건 내가 돈 빌려주기 가능.
아, 돈 빌려주기 가능? 아, 나이스.
그럼 눈 삼 초 마주칠 수 있어. 맞아.
<laughs>
리액션이잖아.
그 사람은 그냥 팬이잖아, 팬. 조선시대에도 그렇게 연애 안 했다고요? 차근차근 금지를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.
네 맘대로.
<laughs>
저희 가볼게요.
하시고 네, 공룡에서 뵙시다.
아유, 다들 와주셔서 감사했습니다.
오빠 얼른 갈게.
조심히 가시고.
오빠 오늘 공룡 와?